네, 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네, 오늘 해볼 것은 못 참고 가져와 버렸습니다. 귀담경찰이라는 탈출맵인데, 이게 제가 뭐 한국 마인크래프트 포럼에서 뭐 맵 같은 걸 뒤져보는데 이게 2가 나왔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걸 꼭 해보고 싶었는데 서버 버킷 여는 법을 잘 몰랐어요. 그래서 어찌어찌 이제 해서 1부터 2까지 쭉 달려볼 생각입니다. 기생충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잘 모르겠어요. 기생충 modpack을 먼저 올릴지 이걸 올릴지 잘 모르겠는데, 기생충 modpack을 지금 잠깐 멈춘 이유가 너무 날짜가 안 가서예요. 날짜가 너무 안 가고, 솔직히 그렇다고 날짜 지나가는 걸 안 보여드릴 순 없고, 그래서 좀 고민입니다. 일단 이거 비밀번호가 있는데 여기 다 책에 주의사항하고 같이 써 있었고요. 보시면 이거는 네, 팀 아토에게 저작권하고 다 있습니다. 제가 아래다가 다 써놓을게요. 자, 비밀번호는 215347 이겁니다. 215347. 그렇지. 200030301. 아, 뭐가 많네. 2 0 0 뭐라고? 30301 3 0 3 0 1. 그렇지. 제가 이거 싹 다 하고 올게요. 네, 설정을 다 했고요. <laughs> 설정 오래 걸리네요. 네, 시작을 해볼까요? 이 이야기는 픽션입니다. 이 이야기에 나오는 모든 인물, 장소, 사건 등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광과민성 발작 일으킬 수 있고 공포 요소가 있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
어라? 잠깐만!
오. 이것만 지나고 제가 잠시만요.
겨우 탔네. 에이, 문 좀 잡아주지 그랬어.
응? 못 보던 얼굴인데? 아, 네가 이번에 오기로 한 그 신참이구나. 반가워. 어이, 뭐라고 말 좀 해봐.
손이 나무야.
이렇게 겁이 많은데 테스트는 어떻게 통과한 거야? 뭐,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건 그만한 자질이 있는 거겠지. 아, 그래. 이왕 이렇게 만난 김에 서로 통성명부터 하자.
네? 통성명이라...
반가워. 난 너의 신참 교육을 담당하게 된 앨리스라고 해. 오늘부터 네 옆에 딱 붙어서 너에게 우리 조직에 관한 모든 걸 알려줄 거야. 아, 물론 실전 교육도 할 거고.
어? 아니에요. 그것만은 제발.
얘가 왜 이래? 너 테스트도 비교적 무사히 통과했잖아. 그걸 다 통과해놓고 얘가 여기선 왜 이런데?
그건...
뭐, 그건 앞으로 차근차근 물어보도록 할게.
네.
도착했네. 하여튼 여긴 내려가는데 너무 오래 걸린다니까. 이왕 만난 김에 지금부터 기지를 천천히 안내해줄게.
네.
기운 좀 차려. 우리가 하는 일이 죽으러 가는 일도 아니잖아. 뭐, <laughs> 옛날에는 많이들 죽기도 했다지만. <laughs> 그냥 해본 소리야. 요즘 기술이 얼마나 발전했는데. 기운 차려. 너무 그렇게 의기소침해 있으면 다른 애들이 괴롭힌다.
죄송합니다.
응?
신참이전가 보네요.
그래도 사과는 똑바로 할 줄 아는구만. 난 공포에 벌벌 떨면서 아무 말 안 하길래 벙어린 줄 알았지. 하긴 아무 말도 못하면 어떻게 이딴 부서에 들어왔겠어?
놀리지 마세요. 저도 노력하고 있다고요.
이제야 똑바로 말 좀 하네. 그래, 그렇게 기운 차려야 보기 좋지. 응.
감사합니다.
감사는 나중에 하고 따라와. 여기서 길 잃어도 난 모른다.
네? 잠깐만요! 선배님!
여기가 보안실이야. 이름만 들어도 알다시피 보안을 담당하는 곳이지. 이건 비밀인데 우리 조직은 보안이 워낙 강해서 보안실이 두 개다.
그거 참 신기하네요.
너 언제까지 그 텐션으로 있을 거야? 선배가 후배 위해서 억지 텐션 부려야 되겠어?
노력해볼게요.
그래, 뭐.
계속 가자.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면 돼. 그리고 지하 3층으로 가서 앞으로 가면 기록보관소가 있어.
기록보관소는 뭘 하는 곳인가요?
기록보관소는 말 그대로 우리가 해결한 사건을 기록해놓은 문서가 있는 곳이야. 아, 그래. 너 같은 겁쟁이에게는 우리가 어떤 사건들을 해결했는지 한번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네.
저 겁쟁이 아니거든요? 그냥 좀 내성적일 뿐이지.
그래, 뭐. 일단 따라와봐.
완전 무시하고 있어.
<laughs> 와, 신기하다. 팔이 똑똑똑똑. 아, 이거 어떻게 만들었대?
어떤 사건을 내게 보여주면 좋을까?
왜 그러세요?
그래. 이게 제일 좋겠다. 너도 분명 그 테스트 했었지? 이 부서 입단 테스트 말이야.
네.
입단 테스트 어떻게 하게 됐어?
그게 적성검사를 통해서 추천받아서.
그 적성검사라는 거 만들게 된 이유가 바로 이거야. 우리 조직 역사상 최악의 케이스. 케이스 브라운.
저 같은 신참이 그런 걸 봐도 되는 건가요?
여기선 경력 같은 거 안 따져. 여긴 재능충이 지배하는 세계거든. 그런 재능충들 중에서 이 사건의 주인공은 우리 부서로 활동하기에 가장 탁월한 재능을 받았지.
그게 뭔데요?
오.
머저리인 재능.
<laughs>
예?
뭐, 들어보면 알아.
챕터 0 위계질서. 10년 전. 길다. 이거 너무 날먹이. <laughs> 네, 귀산경찰서 브라운 형사입니다. 무슨 일로 연락해 주셨나요? 그래, 나다. 나요? 나라고 말씀하셔도 누구신지. 야, 이놈아, 네 아비도 못 알아보냐. 아버지 어쩐 일로 전화 주셨어요? 오랜만에 목소리 들을 겸 겸사겸사 뭐. 아버지 이렇게 허투루 전화할 사람이 아니란 걸 제가 모를 리가 없잖아요. 점점점. 그래, 내가 누굴 속이냐. 그래도 너도 명색이 형사인데. 내 말이 맞다. 무슨 일인데요?
내게 직접 만나서 할 중요한 얘기가 있다. 오늘 오후 6시쯤 집에 올 수 있겠니? 오늘이요? 오늘은 좀 힘들 것 같은데. 부탁이다. 꼭 오늘이어야만 한다. 그래도 오늘은 알았다. 다음에 다시 연락하마. 아버지는 평소 여러 번 부탁할 성격이 아니신데 대체 무슨 일이신 거지? 형사 1. 브라운, 오늘 밤 회식 갈 거야? 오늘 옆 동네 놈들까지 다 오는 큰 회식 자리잖아. 아, 네, 가야죠. 그래, 그럼 좀 이따 장식당으로 오라고. 네, 알겠습니다. 장식당으로 가세요. 오, 재밌다. 재밌네요. 브라운, 여기야, 여기. 어서 앉으라고. <laughs> 손 대고 있는 것 봐. 귀엽냐. <laughs> 자기 브라운 형사 4달. 오. 건배 한번 하자고. 건배야. 남겨준 형사 딸이들을 위하여. 건배.
어이, 브라운. 요즘 아버지랑은 잘 지내고 있냐?
점점.
야, 듣고 있어?
아, 네, 네, 듣고 있습니다.
자식이 왜 그래? 무슨 일 있냐?
별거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어휴, 말해봐. 무슨 일이야?
저 잠시만 밖에서 바람 좀 쐬고 오겠습니다.
야! 브라운!
오늘 참 멋같네. 반장님, 밖에는 왜...
자네, 무슨 고민이 있는지 한번 털어놔봐.
진짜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지 말고 한번 말해봐.
낮에 아버지와 전화한 일에 대해 말한다. 그래도 지금 그래서 계속 신경 쓰고 있습니다.
그랬구만. 그래 뭐, 그럴만도 하지. 아버지께 가봐.
네? 진짜 그래도 됩니까?
그래. 너 아버지랑 떨어져 산 지 꽤 됐잖아. 가끔은 서로 얼굴 보면서 얘기하는 게 좋다고.
나도 아니다. 여튼 어서 가봐. 이런 쓸데없는 위기지사 자리보다 가족이 더 소중하지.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그 대신 내일 서류 정리 네가 다 해라.
넵? 좀 에반데? <laughs> 그건 좀. 짬을 때리네? <laughs> 챕터 1 한탄. 등산로를 통해 아버지 집으로 이동하세요. 후, 여기로 오는 것도 정말 오랜만이네. 그나저나 여긴 언제 와도 음침하다니까. 아버지께서는 왜 나를 이렇게 급하게 찾으셨던 거지? 어서 아버지 집으로 가봐야겠어. 이 왼쪽 아래 채팅이 좀 작아서 제가 혹시 놓칠 수도 있는 거 조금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방금도 나중에 알았어요. 좀 한 1초 있다가. 무슨 소린가 했어요, 순간. 어? 저게 뭐지? 사람의 형체가 보이는데. 오, 뒤였다. 아무나 안 보여. 아, 안 볼래. 미안해. 뭐야, 내가 여기 왜 여기서 있었지? 아, 이럴 때가 아니야. 어서 아버지께 가보자. 혹시 보이셨나요? 전 안 보였거든요? 분명 아버지 집 주소가 5번지였지? 마을 호수 옆이니 어서 가보자. 인벤토리에서 지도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인벤토리에서 이건가? 아, 여기가 어딘데? 아, 출입 금지라고. 미안. <laughs> 다시 한번. 이렇게 온 것 같죠? 이렇게 돌아가야 되나 본데요?
아, 이런 거 생방 켜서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오실 분들이 없겠죠? 슬쩍 들렸다. 못 가는군. 오케이. <laughs> 이게 가로질러 가면 빠른데? 여기까지만 딱 보자. 아버지 집에서. 뭐야? 뭔가 이상해. 이 유학하면 설마. 아버지 아무 일 없으신 거죠? 제발. 내가 아버지 전화를 조금만 빨리 받아 그곳을 향했더라면 아버지는 죽지 않으실지도 모른다. 내가 조금만 더 빨랐더라면 내가 반드시 찾아서 죽여버리겠어. 귀담경찰. 챕터 2 수사. 이거 내용인가 보네요. 브라운 형사의 내용이 다음 날. <laughs> 순간 뭔가 했어요. 국과수 오전 10시.
사망 추정 시각은 오후 5시에서 6시. 사인은 목졸림에 의한 타살로 추정.
화살.
약물을 사용한 흔적이나 겉으로 크게 보이는 외상의 흔적은 없지만 몸싸움이 있었는지 약간의 생채기가 존재해. 그리고 목에는 저항흔이 남아있고 손톱에는 피해자 자신의 피와 살점, 그리고 검은색 실 몇 가닥이 발견됐어.
그렇다는 건
맞아. 누군가 검은 옷을 입고 약간의 몸싸움 뒤에 마른 씨를 제압한 거지. 그 과정에서 마른 씨는 범인의 옷을 손으로 건드렸고 그 후에는 바로 목이 졸려 살해당했어.
아무리 나이가 조금 있다고 해도 전직 경찰이고 그렇게 쉽게 제약당하실 분이 아니라고요. 늦을 뻔했어.
내 말이 그 말이야. 아주 약간의 생채기 정도만 존재하는 걸 보면 아마 단 몇 초 만에 마른 씨는 제압당했을 거야.
그렇다는 건.
맞아. 범인은 프로. 다시 말해 이건 철저히 계획된 계획범죄라는 거지.
그럴 리가. 말도 안 돼요. 아버지가 잡아놓은 범인은 아직 감옥에 있다고요. 대체 누가 이런 짓을.
뭐 확실한 건 몰라. 시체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이게 한계야. 나머지는 직접 가서 수사하는 수밖에.
젠장. 반장님, 이 사건 제가 수사하게 해주시면 안 됩니까? 부탁드립니다. 이거 아마 안 되지 않아요?
하지만
네, 연고간 사연은 안 되는.
자네도 잘 알잖나. 연구관 사건에는 관여하면 안 되는 것을.
제발, 제발 부탁드립니다, 반장님. 반장님도 그랬지 않습니까? 이깟 위계질서가 뭐가 중요하냐고. 이건 법인데 내가 알기로. 부탁드립니다.
가족, 별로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일이. 그깟 위계질서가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전 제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다고요. 어째 한 얼간이랑 겹쳐 보이는군.
목소리 진짜 멋있다.
브라운, 너에게 단 한 달 특수수사 권한을 부여하겠다. 아버지의 죽음에 관한 진실을 무슨 일이 있어도 꼭 밝혀내도록.
반장님, 좋아. 가보자고.
미제 사건으로 끝내면 정말 혼날 줄 알아. 알겠어?
반장님. 엉엉엉엉엉. 감사합니다. 3시간 뒤. 기네 생각보다. 자, 여기서 애매한데 잠깐 끊을게요. 아버지, <laughs> 아니 잠시만요. 아버지, 제가 꼭 진실을 밝혀드릴게요. 일단 탐색은 다음에 와서 한번 이어서 하죠. 네! 아이고, 이거 함부로 쓰지 말랐는데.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루시였습니다. 어? 아, 이렇게 해서 갈아서 되면 그거다. 아, 오케이. <laughs> 죄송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하다. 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는 좀 내가 제가 나중에 할게요. 뿅!